호수 니는 뭐, 와, 너구리 니 뭐, 이리 와봐. 과자 하나 줄게. 자, 너구리 하나 먹고, 호수니도 하나 먹고, 해탈이도 하나 먹을래? 해탈이 니도 하나 먹고, 너구리 니 하나 더 먹고, 호수니는 뭐, 여, 뭐, 어? 와, 그래 피부병이 올랐는데, 야가 또 피부병이 올랐어요. 얘 뒤에 털이 다 빠지네. 호수야, 야 봐라. 야 봐라, 야 봐라, 야 봐라, 야 봐라. 한번 보자. 어디가가 올랐으니? 응? 야, 보자. 와, 너구리 니는 뭐? 호수야 봐라. 자, 하나 더 먹어. 오늘 진돗개 날이다. 진돗개 날. 하나. <laughs> 야, 뭐, 먹는 거 앞에서 그저 눈이 반질반질반질반질 해가지고, 야, 참. 이게 맛있는가 봐요. 이 구독자님이 아들 비스켓 그치 그래 생겼네요. 잘 먹네, 얘. 가만히 있어. 너희도 갖다 줄게. 좀 있으면 알았나? 조금만 기다려라. 호순이 한 삐끼 보자, 한번 보자. 아, 나가 또 어디 뭐 피부병 올랐어요. 어디 너구리하고 사왔는지 털이 지금 저 뒤에 지금 막 빠져요. 목욕시켜 가지고 소독해야 될 것 같아요. 니는 어디 언제 니 밖에 나갔노? 언제 밖에 나가가지고 너구리하고 싸웠노? 너구리, 니 저번에 수술하기 전에 목욕해가 괜찮고 호수는 오늘 좀 하자.
가자. 됐어, 그만 먹고. 너무 많이 먹으면 내가 살찌가 안 돼. 알았나? 많이 먹으면 살이 쪄가 안 돼. 할배도 살 빼야 되고, 해탈이도 살 빼야 되고. <laughs> 해탈이도 살 많이 뽑아야 돼, 지금. 너무 살쪄가지고. 해탈아. <laughs> 님도 운동 좀 부지런히 해라. 응? <laughs> 뭐니 그래 쳐다보살로. 예? 됐다, 됐다. 자들도 좀 갖다 줘. 호수님, 니버트 목욕 좀 하자. 희한해. 누런 아들은 때가 없어 안 나와요. 다들 풍경이하고 보리하고 막 시커먼 뭐 누렇게 나오는데 야들은 희한하네. 아이고, 이거 와 일로. 예, 털지 마, 털지 마. 호수야, 털면 안 돼. 털면 안 돼. 좀 이따 나중에 털어, 나중에. 지금 터는 게 아니고. 이거 와 일로. 나중에 할배가 호수 털어라 할 때 저 밖에 가가 털면 돼.
산짐승하고 산짐승한테 가지 마라. 산짐승한테 너구리 같은 걸 자꾸 그런 아들 상대하니까 네 피부병 좀 맨날 올리고 그러지. 응? 피부병 하면 얼마나 힘들어. 할배도 힘들고 일도 힘들고. 예. 야, 털을 보면 니 뭐 우야노? 가만히 있어라. 니는 뭐 그래 자꾸 막 하노? 응? 호수야, 니 제발 인자 너구리하고 너구리한테 가지 마라, 알았나? 어? 실컷 뭐 해가 뭐 자꾸 피부병 이래 자꾸 해가 오면 되나? 가득 뭐 따라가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.